렌즈 이쁘다고요? 맞아, 오늘 렌즈 딴 거 꼈는데 보실래요? 머리색에 맞춰서 또 브라운을 꼈잖아요. 브라운을 꼈다고요. 브라운 이쁘죠? 렌즈 바뀐 거 알았던 엘림 손. 솔직하게 손. 손, 손 아까부터 알았어요. 완전 미안해. 안경 써서 몰랐네. 솔직하게 말해주셨네요. 좋습니다. 미안하고 봐줘. 솔직하게 말했잖아. <laughs> 솔직하게 말했으니까 봐준다. 원준이는 그레이 렌즈 <laughs> 잠깐 그레이 렌즈 vs 브라운 렌즈 vs 보이프렌즈. 야, 야, 센스가 장난이 아니다. 우와, 칭찬받았다. 오늘 내 생일이다. 계속 칭찬해줄게. 맨날 생일하세요. 보이프렌즈. 보이프렌즈. 보이프렌즈 할래요, 저랑?